지나친 생각을 멈추고 자신을 믿기 시작하면 기분 좋은 일들이 다가올 것입니다. 무언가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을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상황이 유리하게 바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이 글도 이유가 있어서 당신은 이것을 보고 있습니다. 미래의 더 나은 버전에 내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할 수 있는 것을 하다 보면 기다리고 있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최고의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은 언젠가는 올 것입니다. 원하는 것과 함께 꿈의 삶을 살 것입니다. 당신의 타이밍을 믿으세요. 나에게 속한 것은 심플하게 나를 찾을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상황에서 행복하고 감사하기로 선택하면 상황이 자연스럽게 유리하게 바뀔 것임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상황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보고 놀랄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한다. 나는 지금 이 자리에서 내 미래를 밝게 만들고 있다. 나는 나의 능력을 믿는다. 나는 매일 나아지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걱정을 내려놓고 행동으로 나아간다. 그리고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선다. 내가 보는 모든 것은 나에게 의미가 있으며 그 속에서 배움을 찾는다. 미래의 나는 지금의 나를 지지하며 모든 것이 잘 될 것임을 알고 있다. 나는 매일 작은 성공을 통해 내 큰 꿈을 이루어간다. 나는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원하는 것을 반드시 얻게 될 것임을 믿는다. 내가 원하는 시간은 반드시 온다. 나는 그때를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내 인생의 모든 순간에 감사함을 느끼며 이로 인해 더 많은 긍정적인 기회가 찾아온다. 나의 타이밍을 믿으며 나에게 속한 모든 좋은 것들이 올 것임을 직감한다.